아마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저보다는 한국주택금융공사가 궁금해서 이 영상을 여기 끝까지 보신 분들일 겁니다. 그래서 연봉은, 그래서 근속연수는. 여기는 저희 이십사 층에 위치한 도서 자료실이고요. 가끔 이제 업무상 막히거나 할 때 혹시 뭐 읽고 싶은 책이 있을 때도 여기 와서 봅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어? 영선, 어? 뭐해?
아, 책 좀 보고 있었어요.
<laughs> 혹시 인터뷰 잠깐 괜찮아?
아, 네, 네, 네.
어.
인터뷰, 네.
제 옆에는 이제 저희 동기인 나영선 과장이고요. 혹시 자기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정동원 차장의 동기인 정책모기지부 나영선 과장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평소에 궁금했던 게 이름이 나영선 과장이잖아요. 혹시 그 예능 피디 나영석 피디와 혹시 가족 관계가 좀 있는지 그게 옛날부터 좀 궁금했어요.
아, 그분 예능 참 좋아하긴 하는데 가족 관계는 없고요.
네.
모르는 사람입니다.
네, 혹시 본인 업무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정책모기지부에서 일하고 있고요. 정책모기지부는 정책모기지를 시장에 원활하게 공급하기 위해서 열심히 어, 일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아, 지금 정책 모기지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책 모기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이 시청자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정책 모기지를 좀 알기 쉽게 풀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정책모기지는 말 그대로 정책적 목적을 가지고 공급되는 주택담보대출을 의미하는데요.
음.
예를 들어서 저희 공사가 공급하고 있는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에는 소득요건 등 일정 요건을 충족하신 분들이 내 집 마련을 원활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상품입니다.
혹시 보금자리론을 담당하는 부서에서 근무하는 직원으로서의 부담감이라든지 이런 건 없으신지 좀 궁금합니다.
어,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하는 일이 워낙 이슈가 많이 되다 보니까 부담감이 없다고 말하면 거짓말인데요.
음. 음.
책임감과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정말 바람직한 공사 직원으로서의 자세인 것 같고요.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혹시 나영선 과장에게 나영석이란?
어, 어, 알고 싶은 사람이죠. 네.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엥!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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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요. 지금 정동원 차장 업무 시간에 뭐 하는 겁니까?
어, 여기 웬일이야?
지금 락키 비우면서 뭐 하는 겁니까?
아, 브이로그 촬영 좀 하고 있었어.
음, 다 알고 왔습니다. <laughs>
<laughs> 어, 혹시 시간 잠깐 괜찮으면 인터뷰 잠깐 괜찮을까요?
아, 인터뷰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아, 요즘에 근황이 좀 궁금한데요. 좀 어떻게 지내셨나요?
아, 요즘에 재밌는 것을 찾다 보니 화제의 예능인 흑백 요리사를 좀 재밌게 봤습니다.
아, 저도 그 흑백 요리사 재밌게 봤는데요. 그 조혜린 과장님을 보니까 이 약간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있는데 혹시 한번 해봐도 괜찮을지.
오. 어, 좋아요.
흑백 요리사를 본딴 흑백 인터뷰. <laughs> 거기서 저희 조혜린 과장님은 그 안성재 셰프 역할인 심사위원이 되는 거죠.
오.
안성재 셰프가 미슐랭 쓰리 스타라면 우리 조혜린 과장님은 준법 쓰리 스타.
음. 오.
왜 준법 쓰리 스타냐 하면 전공이 뭐죠?
오. 법학입니다.
그리고 전 부서 어디였죠?
준법경영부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부서는 어디죠?
감사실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준법 쓰리 스타.
오.
<laughs> 제가 생각해낸 그 흑백 인터뷰가 뭔지를 좀 먼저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흑수저 인터뷰를 진행하는 제가 백수저 직원을 한 명 모셔서 인터뷰를 하는데 우리 준법 쓰리 스타 조혜린 과장님이 <laughs> 질문이 괜찮다와 안 괜찮다를 판단을 해주는 겁니다.
음. 음.
아, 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 적절한 도구가 하나 있더라고요. 잠깐만요.
심판의 도구.
바로 이 판단봉으로 저를 심판을 해주신
오. 그래서 오늘의 인터뷰 메뉴는 뭔가요?
바로 제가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타고날 때부터 백수저 백현우 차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백현우 차장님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네네. 디지털 전략부에서 근무 중인 백현우 차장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먼저 질문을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백현우 차장님은 제 아내가 뽑은 저와 함께 가장 좋은 남편 공동 일 등으로 선정됐는데 혹시 비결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laughs> 어, 왜 심판 내리셨나요?
질문이 이분하지가 않아요. 어, 이분은 공동 일 등이 아닐 거거든요.
아, 혹시 이게 비결이 있으신가요?
아, 영광입니다. 제가 뭐 따로 비결이랄 거는 없는 것 같고 입장 바꿔서 생각하는 습관으로 하는 것 같아요. 아내한테도 그렇고 아이한테도 그렇고. 근데 제, 제 아내한테 일 등으로 뽑혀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이게 백현우 차장님 아내한테 일 등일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제 아내가 백현우 차장님 얘기를 하면서 자극을 받으라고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하지만 저는 떳떳하기 때문에 <laughs> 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동 일 등. 근데 너무 교과서적인 정석적인 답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아, 너무 겁나는데요. <laughs> 두 번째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전략부에 근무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디지털 전략부가 정확히 어떤 업무를 하는 부서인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아, 이번에는 뭐 때문인가요?
어, 저는 다른 부서 업무에 <laughs> 익힘 정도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아, 그 익힘이 그 익힘인가요?
아, 수학 익힘책 같은 그 익힘인가요?
아, 네. 부서의 익힘 정도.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고, 혹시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아, 네네.
음.
아, 저희 디지털 전략부는 그 올해 새롭게 출범한 부서인데, 쉽게 말해서 인공지능과 같은 그런 디지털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데, 그러한 기술들을 어떻게 하면은 공사에 적용시켜 나갈 수 있을지 고민하고 추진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더불어 데이터 운영 업무를 총괄하고 비대면 서비스 운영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되게 굉장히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좀 선입견이 있으실 거예요. 공사는 고리타분한 전산을 운영할 것이다, 그리고 그런 것만 하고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 백현우 차장님이 그 최신 기술인 에이아이를 접목해서 공사에 많은 거를 발전해 주신다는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이제 세 번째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백현우 차장님이 제가 알기로 차세대 전산 시스템 개발 사업이나 이런 여러 개발 사업을 진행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에 대한 뭐 소감과 뭐 느낀 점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이건 질문이 굉장히 타이트하고 좋았어요.
아, 네. 아, 등골이 서늘했는데 아, 타이트하고 좋아서 다행입니다.
어, 제가 사업하면서 어려웠던 거는 물론 그 시스템을 완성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무엇을 구축해야 좋을지 설계하는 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설계가 잘 돼 있을수록 사업 수행하시는 분들하고 원활한 소통이 가능하고 오픈 기한 내에 무탈하게 그 성공적인 오픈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사업 진행하면서 겪었던 많은 도움 주셨던 분들께 감사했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대답을 들으니까 최고의 남편뿐만 아니라 최고의 동료였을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다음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은 질문이어야 될 텐데 걱정이네. 혹시 공사에 입사를 꿈꾸는 아이티 신입 직원이 되고 싶은 사람들이 계시다면은 혹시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음, 이 질문도 좋습니다. 그냥 말해보라고 함으로써 백현우 차장님에게 대답할 자유를 줬거든요.
아. <laughs>
어, 우선 공사에서 내가 입사해서 아이티 쪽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을지 혹시 주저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그런 걱정은 조금 덜고 우선은 지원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들어오시면 기본적으로 받는 신입직원 연수 과정 외에 아이씨티 쪽에서도 신입직원만을 위한 어떤 연수 체계를 따로 마련해두고 있거든요.
음.
그런 연수 체계도 있고 또 뭐 훌륭하신 선배님들도 많기 때문에 항상 그런 뭐 걱정은 좀 덜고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공사의 아이티 신입 직원이 되시고 싶은데 아이티에 좀 자신이 없다 이렇게 하시더라도 저희 백현우 차장 믿고 자신 있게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백현우 차장님이 이제 좋은 남편이라는 얘기 이제 앞에서 했는데요. 혹시 백현우 차장에게 최수종이란?
어, 좋은 질문입니다.
<laughs>
대답 들어보고 싶었거든요.
저한테 <laughs> 갑작스러운데 한 수 아래?
네, 두 분 모시고 인터뷰 해봤는데요. 여기서 인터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신 저희 백현, 저희 백현우 과장님, 백현우 차장님, 그리고, <laughs> 그리고 조혜린 과장님 감사합니다.
맞아야겠네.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피디님 조금 이거 지치는 것 같은데 저희 티타임 잠깐 가지고 네, 또 진행하도록 할까요?
아, 예, 좋습니다.
네.
지금 가시죠.
네, 그럼 나가보시죠. 저는 업무 잘하고 있었어요?
네, 오늘은 오전부터 좀 바쁘게 일하고 왔습니다.
어, 지금 이제 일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됐죠?
제가 구월부터 입사를 해가지고 지금 두 달 정도 시간이 흘렀습니다.
음, 어, 벌써 두 달이나 됐네요.
네, 시간이 정말 <laughs> 빠른 것 같아요.
<laughs> 다른 데도 인턴을 좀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다른 기관이랑 뭐 공사의 차이나 뭐 좋은 점 이런 게 좀 느껴지나요?
아, 네. 음, 다른 기관이랑 비교를 한다기보다는 두 달 정도 일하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성취감인 것 같아요.
음.
안정적인 주거 공급에 기여한다는 그런 좀 사명감?
음. 음.
뿌듯함이 좀 성취감을 주더라고요.
아, 벌써 그런 게 느껴졌어요?
네. <laughs> 두 달 만에 느꼈습니다.
<laughs> 아, 네.
그리고 공사가 연령대가 다들 젊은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젊은 조직 문화가 또 하나의 중요한 강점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사장님, 제가 궁금한 게 좀 있는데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네네.
좀 채용 관련된 건데 그 주택금융공사에 입사를 하기 위해서 사장님이 생각하시는 좀 가장 중요한 요소라든지 그런 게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음. 사실 뭐 채용을 뭐 제가 대표해서 뭐 말씀드리기는 좀 조심스럽고 어렵지만은 대부분 필기에 엄청나게 중점적으로 할 거예요.
음,
그렇지만은 또 요즘에 블라인드가 되면서 면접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면접에도 조금 시간을 할애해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다.
음, 맞아요.
면접이라는 거는 이렇게 얘기를 전달하는 태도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꼭 점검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가능하면은 또래보다는 좀 어른한테 조금 평가를 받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음, 아, 아,
왜냐하면 심사위원들은 다 어른이니까. 그래서 어른이 보는 느낌은 좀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준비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럼 저도 면접 관련해서 좀 조언을 구하고 싶으면은 사장님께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제가 훨씬 어른이니까. <laughs>
어, 네, 그러면 또 궁금한 게 하나가 있는데요.
네.
한 직장을 선택하는 거에 대한 중요한 요소나 선, 선택 지점이 어떻게 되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음. 음. 아, 이거는 사실 좀 어려운 문제긴 한데, 왜 너무 요즘에 취업이 어렵다 보니까 직장의 선택을 받는 것만 생각을 하는데 본인도 어느 정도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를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
본인의 가치관과 이 직장이 부합하는지를 꼭 생각해보는 과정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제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는 건 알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꼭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음, 맞아. 인턴 경험 같은 게 정말 소중한 거라고 새삼 생각을 하게 되는.
음. 그런 면에서 지금 주택금융공사 좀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저는 업무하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러면 인턴인 제 시선에서는 차장님이 정말 완벽한 <laughs> 직장인이신데 사장님이 신입 직원이셨을 시절이 있으실 거잖아요.
<laughs> 음. 음.
그때부터 좀 잘 하셨는지. <laughs>
사실은 좀 부끄러운 질문인데 그 신입 시절에는 사실 뭐 말도 못하고요. 그때 너무 뭐 천방지축이었고 사실 지금도 뭐 미숙한 점이 너무 많아요.
어,
그래서 언젠가는 제 마음에 들게 좀 잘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도 조금씩 발전돼 가고 있을 거니까 그거에 위안을 삼고 있습니다.
네. 정말 멋진 <laughs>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제가 인턴 생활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 앞으로의 더 멋진 인턴 생활을 위해서 혹시 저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나 조언 같은 게 있으실지 궁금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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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인턴 생활할 때 거기 계신 이제 직원분한테 너무 많이 물어서 죄송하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분께서 아니다, 너가 찾아보면은 엄청 오래 걸리는데 내가 대답해주면 십 초면 된다, 많이 물어봐라, 이렇게 했던 게 아직도 저는 그 인상 깊게 남아있거든요.
음, 음, 아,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은송 주임님께서도 모르는 게 있으면은 머뭇거리지 말고 물어보시고, 그리고 지금 인턴 생활하는 거의 취지가 직장 체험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많이 묻고 많이 보고 많이 경험해서 꼭 많은 걸 경험했으면 좋겠고, 은송 주임님의 불안한 그 불확실한 현실이 동시에 빛나는 가능성임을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네. 음, 현재의 불확실성이 빛나는 가능성이다라는 말이 정말 저한테 필요했던 그런 말이었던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사장님.
<laughs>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음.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이제 퇴근할 시간이 다 돼서 이제 업무를 슬슬 마무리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는 그 공사 유연 근무제를 이용하고 있어가지고 주로 이제 여덟 시 반 출근, 다섯 시 반 퇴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퇴근 시간에 차가 좀 막히기 전에 얼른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뵙겠습니다. 네, 뵙겠습니다. 네, 네, 봐요.
차장님께서 이제 아이 하원도 맡으시는데 뭐 야근이 있거나 아니면 회식이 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실까요?
일단은 야근은 거의 안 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이 업무 시간 내에 웬만하면 마무리하려고 열심히 하고 있고요. 회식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외출 제도가 있는데요. 외출 제도를 쓰고 나와서 <laughs> 이게 사탕 때문에 안 되겠다. <laughs> 네.
괜찮습니다. 예.
어, 아빠 사탕 조금 이따 줄게. 하원을 시키고 애를 데려다 놓고 제가 다시 회식을 가는 그런 식으로 참가하고 있습니다.
아, 육아에도 진심이지만 회사 생활에도 정말 진심이시네요, 차장님.
<laughs> 아유, 아닙니다. 이게 사람이 사람 구실하는 게 너무 어렵네요. <laughs>
제가 보기엔 충분히 잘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
삼촌 빠이빠이. 다음에 또 봐요 해. 삼촌 빠이빠이. 아.
퇴근하고 먹을 텐데 저녁 식사하러 피디님하고 왔고요. 또 게스트가 있습니다. 게스트 한번 소개해 주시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정동원 차장님이랑 과거에 인턴 근무를 같이 했었던 김다나입니다.
부산지사에서 인턴으로 같이 근무를 했었고요. 이제 제가 직원, 우리 다나 씨가 이제 파트너로 같이 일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다나 씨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이제 쾌활한 성격을 갖고 있어서 오랜만에 초대를 드리게 됐는데 흔쾌히 이렇게 응해 주셨고, 제가 다나 씨한테 소개해 주셨으면 하는 사항은 우리 공사의 인턴 생활, 우리 공사의 직원의 생활도 궁금하겠지만은 인턴의 생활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 좀 많을 것 같아요.
음, 아, 그쵸, 그쵸.
그런 질문에 대해서 좀 해보고 싶어서 왔어요.
음, 아, 좋습니다.
네, 몸풀기 인터뷰로 정동원 차장의 첫인상은 어땠는지.
아, 아, 차장님은 사실 좀 죄송스럽지만 조금 무서웠어요. <laughs> 왜냐면은 키가 굉장히 크시고 조금 냉미남 스타일이시잖아요.
음. 아, 아, 미남 맞나요, 미남?
그래서 약간 조금 냉하신데 <laughs> 그래서 조금 무서웠는데 같이 지내다 보니까 그게 아닌 걸 알았어요.
<laughs> 어...
아, 제 인생 탑쓰리에 꼽을 만큼 굉장히 <laughs> 재밌으시고
아, 행복한 기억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근무하면서 어려운 점은 없었어요?
사실 업무 자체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제 예상과는 달리.
음, 음,
어, 그 중에서도 제일 어려웠던 거는 민원 응대가 좀 어려웠어요.
음, 음,
그래서 차장님께도 그때 상담도 드리고 동료분들 이제 유선 상담도 제가 봤는데 현 공감?
음.
후 설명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업무적인 역량을 좀 기를 수 있었어요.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다나 씨께서는 공사의 인턴 경험을 하시는 거를 추천하시나요?
아, 너무 추천하죠. 제가 그때 차장님께도 아, 제가 이 인턴을 그만두면 다음 인턴으로 다시 오겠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을 만큼 굉장히 재밌고 굉장히 유익했습니다.
아, <laughs> 근데 왜 안 오셨어요?
아,
그러면 다나 씨께서 돌이켜 봤을 때 공사에 대한 기억은 어땠는지. 네.
첫 번째는 굉장히 따뜻했어요.
어,
직원분들이 굉장히 따뜻하시고 다정하시고 저희 인턴이나 아니면 고객분들한테 하나라도 더 해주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굉장히 인상 깊어서 아, 나도 크면, 아, 이미 컸지만 저런 어른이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두 번째는 업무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음, <laughs> 음, 음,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직원분들이 힘드신 게 마음이 아팠는데 또 동시에 그런 정책금융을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원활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노력해주는 모습이 좀 귀감이 많이 됐어요.
어, 네네. 그러면 마지막 질문 한번 드릴 텐데, 저희 다나 씨에게 주택금융공사란?
아, 네. 아, 저의 꿈입니다.
어,
왜냐면은 주금공에 대해서 첫인상은 사실 딱히 관심이 없었어요. 저는 다른 공사가 저의 메인 드림이기 때문에.
음, 음,
근데 막상 근무를 하다 보니까 여기만큼 따뜻하고 여기만큼 진취적이고 여기만큼 더 열심히 하는 곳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다른 데 있지만 꼭 주금공으로 가고 싶습니다.
음. 어, 네, 너무너무 좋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다음에 꼭 만났으면 좋겠어요.
아이, 무조건이죠.
<laughs>
거의 십 년간 근무하시면서 여러 부, 부서를 거치셨어요. 지금 현재 근무하고 계시는 채권관리부의 업무는 어떠세요?
제가 이제 공사를 입사하고 나서 주택연금부, 감사실, 부산지사, 채권관리부 이렇게 네 개의 부서와 지사를 거쳤는데요. 제가 느낀 거는 각각의 부서와 지사마다 애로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특히 이 채권관리부의 업무 같은 경우에는 그 공사의 사업 규모가 성장함에 따라서 그 사업관리 업무가 늘어나고 있고요. 제가 속해 있는 반환보증관리팀 같은 경우도 이 시대적 배경과 맞물려서 그 수요와 업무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믿으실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공사 직원 모두 이 시대적 사명감을 느끼면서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실까요?
제가 <laughs> 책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준비한 책은 뭐 너무나도 잘 아시는 이 어린 왕자라는 책이에요. 제가 오늘 하고 싶었던 이제 주제와도 관련된 문구인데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조금 읽어보겠습니다. 어른들은 숫자를 좋아한다. 만약 여러분이 새로 사귄 친구 얘기를 하며 어른들은 결코 중요한 것은 묻지 않는다. 대신 그 애는 몇 살이지? 형제는 몇 명이고 몸무게는 몇 킬로그램이 나가니? 아버지의 수입은 얼마야? 라고 묻고서는 그걸로 그 친구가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다고 생각한다. 만일 여러분이 어른들에게 오늘 나는 창가에 제라늄 화분이 있고 지붕에는 비둘기가 앉아있는 아주 멋진 장밋빛 벽돌집을 하나 보았어요 라고 말하면 어른들은 그 집을 머릿속에 떠올리지 못한다. 어른들에게는 오늘 나는 십만 프랑짜리 집을 보았어요 라고 말해야 한다. 그러면 어른들은 와, 정말 근사하겠군 하고 외치는 것이다 라는 문구가 있는데요. 아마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이 저보다는 한국주택금융공사가 궁금해서 이 영상을 여기 끝까지 보신 분들일 겁니다. 그리고 질문을 던지실 겁니다. 그래서 연봉은? 그래서 근속연수는? 물론 이제 직장으로서 어, 매우 중요한 질문은 맞지만은 오늘 저는 제가 영상을 찍는 만큼 오늘 한국주택금융공사 그 조직을 구성하는 사람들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저희 부장님, 전인영 주임, 장지영 과장, 이금주 주임, 나영선 과장, 백현우 차장, 조혜린 과장, 그리고 전 현직 인턴인 다나씨, 은송씨까지 모두 다들 그냥 영상을 찍는 줄 알고 이 영상을 찍는 것에 응했겠지만은 사실은 제 주변에 보석 같은 분들을 어렵게 보셨습니다. 저는 오늘 한국주택금융공사라는 조직을 이러한 분들 덕분에 근사하고 멋진 곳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은성주임님, 은성주임님, 은성주임님. 네? 유동화 미수채권 연도별 발생 건수 좀 통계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아, 제가요?
어, 응.